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피디입니다. 오늘도 역시 왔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니까 꼭 눌러주세요.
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남원읍 위미리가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한 3번 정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던 오션뷰, 5성급 호텔 오션뷰 빌라거든요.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자, 보시면 이게 단지로 돼 있죠. 여기 근데 너무 예쁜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약간의 피드백이 조금 느리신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좋은데.
<laughs> 네, 일단 두 동짜리 32세대 다세대 주택이 되겠는데 바다뷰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럼요.
네, 그래서 가치도 꽤나 높은 그런 곳이니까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일단은 여기를 한 번쯤은 보셨던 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여기가 저희가 1층 소개해드렸고, 그리고 3층은 거래를 시켜드렸고, 그리고 4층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3층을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다른 타입의 3층.
그쵸?
근데 지금 가격이 이것저것 따지고 생각해보면 가성비가 좋아요.
이런 view도 놓치면 안 되는데 이 가격대만 생각하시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view랑 이것저것 생각하시면 요런 데가 없는데 참 아쉬워요. 그죠?
네, 우리 여기 정원에서도 이렇게 바다 조망이 시원하게 나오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럼요. 요 밑으로 내려가도 되죠, 소장님?
네, 내려가는 길도 있어요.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처음 보는 분도 계시니까.
그러게요. 하하. 조경수로 야자수랑 귤나무랑 하귤이랑 뭐 원체 잘 돼 있어서 여기는 뭐 1층에 이점이 되긴 하겠지만 다른 분들도 같이 공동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니까 충분히 이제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주위가 너무 이제 파도 소리, 새 소리, 아, 너무 좋은데 우리 고객님들이 피드백이 약간 느리신 건지 아니면 좀 더 떨어지실 걸 생각을 하시는 건지, 아무리 그래도 떨어지진 않는데 있을 때 물건을 가져가셔야 되지 않을까요, 소장님?
네, 지금 일단 여기는 공동정원입니다. 앞쪽은 주차장, 안쪽은 공동정원이에요. 공동정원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서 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도 산책하시기도 괜찮은 그런 곳이고, 이쪽으로는 이제
내려가실 수 있는 길.
네, 바닷가로 내려가는 산책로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금방이에요. 걸어서 한 2, 3분이면 가요.
그러게요.
바닷가도 굉장히 가까운 곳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소장님을 따라서 이제 밖에는 어느 정도 보시는 것 같고 이제 본 집으로 들어가실까요? 본 건물로?
네, 제가 말씀을 드리다 말았는데 일단 저희가 1층, 3층, 4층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근데 1층은 지금 3억 5천에 매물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3층은 저희가 4억에 거래를 시켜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4층은 지금 4억 2천에 매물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3억 8천이에요.
우와, 훨씬 더 저렴하네요.
그렇죠. 상대적으로 봐도 좀 저렴하다고 볼 수 있겠죠?
와, 소장님 저 뒤에 한라산 보이세요? 한라산이 눈이 왔어요.
그러네요. 11월에는 한라산에 눈이 오고 바닷가 쪽에는 더운 그런 날씨를 보여주는 제주도입니다.
오, 그러면 앞에는 바다 조망, 뒤에는 한라산 조망 나오겠네요.
그렇죠. 건축물의 외장도 라임스톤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꾸며놓으신 고급 빌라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너무 좋아. 그러게요. 우리 고객님들 좀 더 눈여겨봐 주시면, 아, 저 한라산 눈 덮인 저런 모습까지 다 볼 수가 있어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외 테이블이 있는 공동현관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공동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들어가자마자 엘리베이터 그리고 각 세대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곳은 3층이니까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보면은 이렇게 양쪽 세대가 되어 있고 오늘 매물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공동현관문하고 번호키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오면은 이제 바로 전실이에요. 전실도 길쭉하고 널찍하게 잘 꾸며져 있죠. 여기가 뚫려 있지 않고 막혀 있다면 이제 문이 6칸짜리 신발장이 되는 겁니다. 널찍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참 이 wainscoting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좀 지루하지 않게 아담하게 그렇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전실이 답답하지 않아요? 오, 중문까지 부드럽게 잘 열리네요.
네, 들어와 보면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실부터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로 가보면 볼까요? 바다가 바로 보이시죠? 와, 이거를, 오, 이 널찍한 거실에 이 소파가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소장님.
네, 그렇습니다. 큰 소파가 자리 잡고 있는 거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널찍한 타일로 예쁘게 잘 꾸며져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예쁘장한 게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이네요. 근데 뭐 이런 거 다 빼고라도 이 집의 장점은 바다 조망이겠죠. 한번 보여주세요.
그쵸? 그쵸? 이 바다 조망을 절대 막을 수가 없어요. 저기 무슨 섬도 보이고 제가 다 외울 순 없어서. 야, 너무 좋다. 이 와중에 커피 한 잔 딱 들고 여기서 이제 음악 들으시면서 힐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바로 뒤편으로 보면 주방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지금 매도인은 제주시에 거주하고 계세요.
아, 그래요?
네, 제주시에 거주하시면서 여기를 세컨 하우스로, 같은 제주도에 사시면서 세컨 하우스로 쓰시는 거거든요. 그만큼 제주시 어느 곳에서도 좀 보기 힘든 그런 위치적 조건, 그리고 이런 경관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오.
그러니까 제주도 분들도 이런 집을 세컨 하우스로 가지고 계시겠죠.
그래서 그런가 되게 깔끔하고요. 우리 예쁜 아가씨가 있는 것 같아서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으셨어.
네, 일단은 여기 냉장고 자리 되어 있고, 요거는 김치 냉장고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형 싱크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오븐 설치가 되어 있고, 넓은 개수대와 넓은 창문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한라산 조망도 보이는 모습이고요. 가스레인지 겸용 하이라이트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좀 독특하더라고요.
쓰기 좋겠다. 그러게요. 자, 옆으로 보시면
여기는 물부엌입니다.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 요거 치우면은 타워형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 옆쪽으로도 뭐 타워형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좁지 않은 그런 다용도실입니다.
그쵸.
창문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어요.
창문에서 한라산 조망 잘 나오겠어요.
네, 잘 나와요.
그러게요.
답답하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럼요. 시원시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거실하고 주방 보여드렸고, 맨 안쪽에 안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자, 안방으로 들어가 보면 어머나
안방입니다.
예쁜 침실이에요.
네, TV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공조침대, 세컨하우스 치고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내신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자, 볼까요? 여기서도 바다 조망이 뭐 무지막지하게 나올 것 같은데. 그죠?
한번 보죠.
자, 소장님이 열심히 올리고 있죠?
자, 여기서도 시원한 바다 조망을 보실 수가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어머나. 이 집은 널찍하면서 이 바다 조망을 너무나도 잘 볼 수 있는 세컨하우스든 내 집이든 너무 좋을 것 같은 상황이죠. 자, 이쪽으로 보시면
네, 말씀하세요.
<laughs> 아니, 화장대가 양쪽으로 있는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있는 것 같고 붙박이까지.
보시면까지 하면 어떡해요? 네, 문 4칸짜리 붙박이장, 슬라이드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도 조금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가 있네요. 그래서 수납 공간은 뭐 충분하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당연히 욕실이 준비되어 있겠죠?
여기는 욕실이 참 좋은 게 요 샤워부스가 참 마음에 들어요.
그러게요.
네. 안방 욕실이라고 허투루 하지 않았고 깔끔하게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타일도 보면은 굉장히 예쁜 유럽 스타일의 타일이 깔려 있죠.
이 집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바다 조망이 잘 보이고 널찍널찍하고 깔끔하다는 거.
다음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어요.
자, 두 번째 공간입니다.
자, 여기는 이야, 널찍한 방이에요.
네, 여기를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나눠서 방을 두 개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넓게 하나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출입문도 두 개입니다. 지금 들어오신 분하고 이쪽 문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분양 받으실 때 아마 여기는 안 막는 걸로 해서 분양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녀가 각각 한 명씩 있으신 분들은 막아서 각 방을 주셔도 되는 그런 용도고요. 한 요만큼까지니까 충분합니다. 아이 한 명 쓰기에는 뭐 책상, 침대, 책장까지 놓을 수 있을 만한 사이즈니까 눈여겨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그렇게 짜져 있네요.
그쵸? 붙박이까지 있는 거 보면
네, 그럼 여기까지니까 여기다가 침대 하나 놓으면 되겠죠?
그쵸?
네, 그러면 책상, 붙박이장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바다 조망 잘 나오죠.
네, 잘 나옵니다. 우리 다른 출입구로 나가볼까요?
또 가볼까요?
이쪽으로 나오면 또 욕실이 있어요.
바로
네, 야, 이 서랍형 세면대.
깔끔하게 잘 쓰고 계시네.
이것저것 놓기도 좋고, 예, 사용하시기 편한 그
그럼요. 수납이 가능해서
서랍형 세면대예요. 여기도
샤워 부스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이제 변기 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공간 활용을 되게 잘 하신 것 같아.
네. 마지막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약간의 창고 겸 이것저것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어서
네, 팬트리 공간이에요.
팬트리.
이 공간이 저는 이 집의 꽤나 장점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좀 약간 공간 분리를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따로 창고 용도의 공간도 하나 만들어 놓으셨다는 점이 꽤나 이 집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는 너무 이쁘죠? 뭐 더할 나위 없이 오시는 분들마다 다 이쁘다고는 하시죠, 당연히.
그렇네요.
이만한 view를 또 살릴 수가 없어요.
맞아요. 너무 예쁜 집이에요.
그럼요.
우리 그럼 다 봤죠?
네.
예. 그럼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서귀포시 남원읍 위미리가 되겠고요. 전용 면적은 80.84제곱미터, 24평, 공급 면적은 106.3제곱미터, 32평입니다. 총 4층 중에 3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방 3개, 욕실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1대 하실 수 있고요. 협의 입주가 가능합니다. 관리비는 월 10만원가량 나온다고 하고요. 2018년 4월에 건축이 된 한 5년 정도 된 건축물이 되겠네요. 거의 바다 영구조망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거실 기준으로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뭐 바닷물 만지는 길, 아니면 올레길, 버스 정류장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도보로 5분 이내에 있어요. 그래서 이용하시기 편한 그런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위미초등학교, 하나로마트, 그리고 위미리 하면 유명한 이제 카페 서연의 집, 건축학개론에 나왔던 그 카페도 모두 다 차로 3분 이내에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남원 읍내가 차로 10분 거리에 있고요. 마지막으로 공항에서는 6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설명 중에 빼먹은 게 있는데, 루프탑으로 올라가면은 각 호실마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야외 테이블 놓고 거기서 뭐 바베큐 파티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 지하에 가면 또 각 호실마다 따로 창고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다양한 여러 가지 창고 물건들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장점까지 있는 프리미엄급 다세대 주택이니까 요런 진짜 바다 조망, 깔끔한 바다 조망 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 주택 진짜 한번 눈여겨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 남원읍 위미리에 위치한 5성급 호텔뷰를 자랑하고 있는 다세대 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